장자방TV 기획 세 번째 북로그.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2월의 북드라망 신간, 김정선 지음, 사람과 글과 약이 있는 인문약방입니다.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겪게 되는 병과 늙음. 우리는 이에 대해 고찰하기보다는 빠른 속도로 병을 제거하고 노화는 최대한 피하고자 하면서 조급하고 불안한 마음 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약사로 오래 일해온 저자 역시 약국에서 만나는 환자들에 대한 동정심과 더 유능해지고 싶다는 마음에 오랫동안 전문성과 권위를 갖춘 약사가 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인문학 공부를 하고 또 글을 쓰며 의료나 치료에 관련된 협소한 의미로서의 건강이 아니라 삶 전체를 아우르는 새로운 건강, 양생에 대해 사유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까지는 우물쭈물하며 던지지 못했던 현실 고민들과 재미난 질문들을 만났습니다. 의료제도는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율성을 빼앗고 오히려 의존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나는 약사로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 약사이면서 아픈 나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잠깐, 사람이 아프지 않을 수 있을까? 아플 수밖에 없다면 이 아픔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이 질문들은 약사라는 직업, 그리고 현대의학의 권위를 뒤흔듭니다. 이런 질문과 사유를 통과하며 저자는 모든 사람이 호모큐라스, 스스로 치유하고 자기를 돌보는 사람으로 거듭나길 바라는 마음을 책에 가득 담았습니다. 인문약방과 함께 올해는 우리 모두 호모큐라스에 한 발짝 더 가까워져 보면 어떨까요? 현직 약사가 들려주는 슬기로운 병과 삶, 앎에 대한 이야기. 사람과 글과 약이 있는 인문약방입니다. 왜 이런 고통이 존재하고 왜 내게 또는 남에게 닥쳐온 것인가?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나를 발견하고 세상을 알게 된다.